익숙하지만 생소한 수소, 우리 삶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알고 있나요? 수소 활용의 모든 것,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력연구원 신에너지연구실 이태희 책임연구원입니다. 1편에서는 수소에너지와 수소 생산과 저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생산된 수소는 어떻게 활용되는지, 그리고 수소 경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최근 기후변화 문제가 대두되면서 많이 언급되는 친환경 수소차를 제외하고는 수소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활용되는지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실 텐데요. 수소는 연소 시 물 이외 다른 오염물질 배출이 없는 무탄소 청정에너지로서 자동차, 선박 등의 수송 분야 외에도 전력과 열을 공급하기 위한 발전 분야 연료로 활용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온실가스 배출이 많은 철강과 시멘트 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희가 전력회사인 만큼 전력 생산에서의 수소 활용에 대해 다루어 볼 텐데요. 한국전력은 전력 공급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해 수소의 혼소, 전소를 위한 가스터빈 발전 기술과 무탄소 수소화합물인 암모니아 보일러 기술 등 대용량 수소 발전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탄소 배출을 없애기 위해 대용량 수소 전소 터빈 기술을 상용화하고 석탄 발전소를 암모니아 전소 발전소로 전환하는 무탄소 전원 기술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국전력은 앞서 말씀드린 수소의 직접 연소를 통한 발전 기술 외에도 연료전지를 통한 발전 기술에 관한 연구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연료전지는 연료의 전기화학적인 산화 반응으로 중간 단계 없이 직접 전기와 열을 생산할 수 있는 발전 방식입니다. 외부에서 전기 에너지를 충전해 줘야 하는 2차 전지와 달리 연료가 공급되는 한 계속 전기를 생산할 수 있고 에너지 변환 과정 중에 발생하는 열 에너지를 직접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국전력은 연료전지 중에서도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SOFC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SOFC는 연료전지 가운데 발전 효율이 가장 높고 세라믹과 니켈 촉매 등 저렴한 소재를 사용하는 장점이 있어 미국, 유럽, 일본 등에서도 차세대 발전용과 고효율 열병합 시스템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전력은 3kW, 20kW급 가정 건물용 SOFC 시스템을 개발하여 2019년에 개통 연계 실증을 완료하였고 3kW급 시스템을 공동연구기관에 기술 이전하여 2021년 KS 인증을 획득하는 등 SOFC 시스템 설계와 운영 기술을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또 연료전지에서 스택에 대해 설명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요. 연료전지 셀 한 장은 전압이 1V 미만으로 발전 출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여러 장의 셀을 직렬로 적층하고 각 셀별로 수소와 산소를 균일하게 공급해야 합니다. 이렇게 셀 여러 장을 적층한 것을 스택이라고 하는데 연료전지의 가장 핵심적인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전력은 최근 이런 SOFC 스택의 내구성을 개선하고 저렴한 소재와 제조 공정 개발을 통한 발전용 SOFC 기술 개발을 위해 고신뢰성 SOFC 및 모듈형 스택 개발 과제를 진행하고 있는데 2024년까지 해외 선진사와 대등한 성능의 SOFC 스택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상향안에 따르면 전환 부분에서 2030년까지 2018년 온실가스 배출량 대비 1.2억 톤을 감축해야 하는데, 이는 현재 전력 생산 부분 온실가스 배출량의 약 45%에 해당하는 엄청난 양입니다. 이러한 탄소 중립과 수소에너지 전환에 대비하여 미국, 유럽, 일본 등에서는 국가별 강점을 기반으로 청정수소 생산과 수출, 수소차 및 수소 발전, 산업 분야 수소 확대 등 수소산업 가치사슬 전반의 성장을 지원하는 정책들을 발표하고 있으며, 해외 전력사 역시 수소 발전 시장 선점을 위한 기술 개발과 대규모 실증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국가 차원에서 수소경제 추진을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고 있는데요. 정부는 수소경제 육성 및 수소안전관리에 관한 법률, 일명 수소법을 세계 최초로 제정하고 국무총리를 위원장으로 하는 수소경제위원회를 출범하는 등 수소경제 활성화 로드맵 이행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2년 5월에는 수소법이 개정되어 청정수소 발전 의무화 제도가 도입되었는데, 기존 신재생에너지 발전 의무화 제도에서 수소 발전을 별도로 분리하여 청정수소로 생산된 전기를 일정 비율 이상 판매하는 것을 의무화하는 법적 근거가 마련되었습니다. 국내외 환경 변화에 발맞추어 한국전력도 탄소 중립과 전력산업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 청정수소 생산, 저장, 발전 활용에 대한 기술 개발 및 확보 등의 내용을 포함하여 수소 전주기에 걸친 전략을 수립하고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수소는 무탄소 청정 발전 연료로 이용될 뿐만 아니라 간헐적인 재생에너지를 수소로 전환하여 저장함으로써 전력망의 유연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한국전력은 이러한 전략을 실현하기 위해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수소 관련 기술들을 바탕으로 재생에너지와 연계한 그린수소 및 블루수소 생산 기술을 상용급으로 대용량화시키고 액상화합물 등 경제성 있고 안정적인 수소 저장 운송 기술을 확보하고자 노력하고 있으며, 고효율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분산 발전과 대용량 수소 암모니아 발전 기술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향후 보유 기술을 더욱 고도화시키고 실증을 통한 기술 검증과 상용화와 보급을 단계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지금 인류는 화석연료 사용으로 인한 기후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전 세계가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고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한 방안으로 수소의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미국, 유럽, 일본 등 선진국들에서는 수소 기술 개발과 시장 선점을 위해 대규모 투자와 제도 개선을 추진하고 있는 만큼 우리도 수소 경제로의 빠른 전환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탄소 제로를 표방하는 수소 경제 시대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인 전력 분야는 온실가스 배출이 없는 청정수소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국내 전력 공급을 책임지고 있는 한전은 이에 발맞추어 청정수소 전주기에 대한 기술 개발과 국내 수소 발전 생태계 구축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전은 청정수소에 대한 꾸준한 기술 개발과 인프라 구축을 통해 2050년 탄소 중립을 달성하여 에너지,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국가 성장 동력을 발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